색깔 진짜 맛있어 보여. 영재야, 맛있게 먹어.
영재가 다 했다.
구현이요.
거기 세 번째.
이만 팔천팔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머리가 염색한 것 같지? 아니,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 귀여워. 유도리 정말 귀여워. 스물네 살. 백류. 유도리 또는 백류.
강아지가 존나 귀여워. 아니 휴지에도 강아지가 있네.
응, 여기 트레이드 마크인가 봐.
귀여워.
냄새가 너무 좋다, 일단. 합격.
어, 됐다.
됐어?
근데 돈가스가 하나도 안 나와.
<laughs> 좀 보이게.
좀 보이게 할까?
어.
뉴 빛반사.
어느 뉴.
진이. 뭐 드레싱 뭐 뭐 있으려나?
귀여워. 응. 니 예쁘게 찍었어?
아니 여기 조...
쏘 귀여워. 완전 바글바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잠깐만. 케이크 얼굴 박은 거 아니야?
윤양아!
아니네.
어, 깜짝아.
<laughs> 준양이 누웠네. 착한 줄 알았더니.
아니 진짜 귀엽다.
응. 영훈이 생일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하나 둘 셋. 됐다. 끝.
<laughs> 온 거야? 가져. 윤오산일 개웃긴데? 윤호?
윤호. 윤호 다섯 개. 나 다섯 개 샀어.
꼼꼼히도 포장했다. 불놀이야. 어, 귀여워. 아, 하나 다 들어있네?
어. 저기요. 아, 네, 죄송합니다.
와, 잘생겼다. 어머!
뭐야, 많이도 샀네?
어머!
어, 이쁘다, 이거 예쁘다. 그래, 이거 예쁘다고 생각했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거 뭐 불놀이야 드보란 거 아니야?
몰라? 이게 뭔지 무슨 포카인지 몰라.
다 불놀이한 거 같은데 불놀이야 드보라 아니야?
예쁜데? 이 포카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쁜데.
근데 얘네는 귀걸이가 다 없네? 이거 불놀이야 앨범 귀걸이 없어.
그러네? 아, 그렇구나.
오, 이걸로 가자.
모름.
언니 빨리 이게 뭔지 <laughs> 설명해줘라고.
이거 창민이가 된 가방 손, 손민수 했어요.
이걸 사네. <laughs> 언니 이거 진짜 잘 메고 다닐 듯 근데.
이거 뭔데? 자, 백화점에서 구매한 영수증 인증합니다.
<laughs> 저 갑자기 정품 인증하네.
정품 인증, 인보이스. 자, 가격 찍어주세요. <laughs> 이백십사만 원.
언니 이러면 안 된다고. 무슨 이백십사만 원짜리 손민수를 하네.
아, 이거 내 이름 나온 게 딱 가려줘.
응.
따라라라따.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그, 아마 보면 알 거야.
따라라라라라. 어. 나 요즘 유행 잘 모르는데.
그거 있잖아. 동전 나온다 그거. 어. 요즘 유행하는 거. 이런 거.
오, 아, 뭔지 안다.
응. 여기 있고.
저기 딱 에어팟 넣고 다니, 나는.
좋다, 좋다.
응, 응. 요렇게 생겼어. 아, 이런 응, 응, 응.
예쁘다, 잘 메고 다니겠다. 꽤 많이 들어가겠는데?
요거를 요렇게. 어.
그리고 음, 그냥 캐주얼한 옷에 잘 어울릴 듯.
응. 자, 진이가 매볼 거예요.
<laughs> 갑자기 창민이처럼 매봐.
<laughs> 자, 매보세요. 이렇게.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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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야? 응, 이렇게.
아, 이렇게
그치,
왜 내가 하는 거야?
어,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야, 어.
귀엽지? 어. 이게 포인트. 응.
그래, 잘 샀다. 물론 이백십사만 원이지만.
아니, 왜 내가 매냐고, 언니가
이쁘다.
창민아, 고맙다.
창민아 고마워.
가방도 다 깨주고.
<laughs> 그래.
니 덕에 내가 프라다도 사보고.
비록 언니가 직접 샀지만 암튼 고맙다.
비록, 비록 할부로 샀지만.
<laughs> 언니 돈이긴 하지만. 창민아 고마워. 열심히 갚자. 화이팅. 언니 할부 열심히 가.
미래에 내가 갚겠지.
귀여워. 여기다 오늘 넣으려고 폴로티브도 안 가져왔어.
이거 얘 이건 일본 일본 그건가 맞나?
어, 어, 스티커네.
이거는 이거 두 개 빼면 진짜 별거 아니다.
아니, 장난쳐? 근데 꼭 갖다 줄게. 개 좋아할 거야. 좀 더 이렇게 낮쪽으로 기워. 오케이, 됐다. 낮점. 저녁이구나. <laughs> 좋다, 세포카로 예절 찍어줘. 개 이쁜데? 개 이쁜데? 오케이.
감사합니다.
화장점이랑.
음.
진짜 장인 다 됐다 이거.
이렇게 쓰레기랑 바로 버리자 혹시. 어? 어 처음 보는 거다.
이쁘다.
어, 헉, 영훈이네. 어, 에릭이네, 에릭. 뭐야, 중복 각인가? 어제 깐 거랑.
스티커도 나오고.
어. 어, 어, 있는 거지만 상현이가 나왔네. 한 장은 어딨지? 어? 큐다.
음.
아무튼 일 번. 스플래시 버전. 여기에 약간 갖고 싶은 거 있거든. 선우, 체리, 파칭 체리가 갖고 싶은데 나올까? 그거 너무 안. 어, 상현이다. 어, 상현이다. 선우야.
이거야?
어!
와, 네가 뽑고 싶다고 해서 바로 나온 거 처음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스플래시 미친. 야, 나 지금 얼굴이 열나.
아, 꼭 낄까?
나 어지러워. 어, 큐다. 아, 이거 처음 봐. 어, 에릭. 이거 없는 거야.
저 잘 나왔네. 이쁘다.
큐야! 이거 무슨 일이야?
니 어떻게 된 일이야?
내 팬서 떨어졌다고 위로하는 듯. 맞지?
<laughs> 혹시 우나?
아, 안 울어. 아니, 오케이. 없는 거야, 선우다. 어, 큐다. 야.
야, 너무 잘 나오는데?
야. 어, 다르다, 다르다. 어, 두 장이 들었는데? 엥?
게이드가 아닌가.
어, 상현이다, 또. 어, 이거 똑같을 수도 있겠다. 어, 다르다, 다르다.
얘 누구야?
포비, 이쁘지?
음, 이쁘다. 어, 입술이.
어? 처음 보는 거야, 둘 다. 오케이.
나 얘 알아. 얘 큐.
어, 큐, 큐, 큐. 오케이. 끝까지 여기까지. 절대 다른, 이게 재밌어서 뜨는 게 아니고. 어, 선우야. 아, 와, 야. 이거 어떻게 증보? 어, 케빈이다. 다른 거다. 어, 어제 뜯은 거랑 비슷한데? 어제 집에서 뜯은 거랑? 집에서 좀 더 왔거든. 짜증. 어, 다른 거다. 오케이. 이거 무슨 거야? 아, 재밌어서 어떡하지? 어, 똑같은데, 아까랑? 어? 저, 처음 나와, 선우. 처음 보는 거. 어, 상현이 처음 보는 거.
어.
어, 상현이. 어, 흥년이. 야, <laughs> 잠깐만. 이거 아까랑 똑같은데?
걔 이쁜 거?
<laughs> 체리 선우. 어, 다른 거. 어, 지안아! 이거 없는 거야! 야, 미쳤다. 이거 처음 나오는 거야. 와!
야, 우리 유야가, 야, 난 유 처음 뽑아. 야, 스플래시 오늘 무슨 일? 어, 야, 왜 이래?
뭐야?
야, 뭐야?
뭐야, 몇 장이야?
야, 왜 이래? 아니, 진짜 처음 나오는 것, 야, 왜 이래? 야, 아, 왜 이래? 야, 내 체인지잖아, 다. 야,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진짜 왜 이래? 어, 똑같은데? 또 상해. 야, 무슨 일이야? 어, 코비, 아, 약간 똑같다.
음, 그러네.
응. 어, 포카는 다르다. 오케이, 끝.
음,
어, 어, 에릭이다. 다르다, 다르다.
음, 이쁘네.
어. 어, 다르다, 다르다.
초점이 안 맞.
다르게 나오게 해주세요. 어, 다른데? 어, 드디어 다른데?
두근.
어, 드디어 다른데?
오.
드디어 다른데? 아, 포카 똑같다. 와! 다르다. <laughs> 아, 똑같다, 똑같다. 오, 다르다! <laughs> 영훈아! 영훈이 처음 뽑아. 그,
음, 네가 뽑고 싶은 게 여기 있댔지?
음.
어, 그거 말고 갖고 싶은 거 없어?
난 그냥 아무거나 나와도
근데 어차피 안 나올 거야.
어, 좀 다른데? 어, 좀 다른데?
어.
어, 현재다! 야, 다른데?
<laughs> 잘 뽑은 거냐?
야, 다른, 좀 잘, 아, 여기 있네. 아, 다른 거다. 처음 나온 거야. 한 장 더 있어.
앞, 앞에 있나?
응, 앞에 저 끼워져 있을 거야. 어, 류다! 야, 대박이다! 나 이거 없는 거야! 야, 잘 펴질 것 같은데?
응.
다른데?
성민아.
다른데? 또 여기!
처음 봤어, 얘.
그니까 개어이 없는데?
성민아.
나 지금 어이 없어서 기절함. 야, 다른데?
그거 봐. 성민아.
아니야, 뭐야?
야, 뭐야?
재수 없어! 재수 없어! 아니, 나 한 장도 안 나왔어! 즐겁게 뽑다.
아니.
<laughs> 너무 재밌는데 어떡해?
나 피박스.
펜도 좀 떨어져도 괜찮아. 앨범깡 재밌네.
몇 개 깠는데.
아니, 또 중복이다.
선우야.
중복이다. 큰일 났다.
아, 중복이네.
중복이다. 주원아, 그만 좀 나와. 파팅에서 개 많이 나와. 중복이다, 중복. 다른데? 우정이 똑같은데?
아, HYON이 처음 보는데.
아니, 뭐이? 게이드? <laughs> 아무튼 다른 됐지? 시리드. 됐다.
아, 못하겠다, 다섯 장.
당연하지. 야, 니거 파팅 개잘돼. 제거 눈이 아예 안 보임. 좀 가, 니가 가까이 와줘.
됐냐? 눈 보이냐?
안 보여. 니 여전히. 오케이, 이제 보인다.
보이냐?
근데 뭐 이렇게 파팅으로 들어도 괜찮아.
난 이렇게 해야겠다.
그래.
아, 잠깐만, 욕하면 안 된다.
어차피 상도 저거 뜯어낼 애들이었다.
아니, 이럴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자꾸 뜯겨. 아, 짜증나! 중복이다. 진짜 똑같다. 아, 망했다, 진짜. 야, 아까랑 똑같다. 포카 똑같으려나? 진짜 하나도 기대가 안 되네.
기대 안 된다며.
다른 거, 야, 나 야, 나 뽑아.
기대를 안 해야 된다고.
와, 오늘 처음.
네 동생 줘야 되는 거 아니?
아, 야, 이거, 어, 다른 건 아까랑 중복이네.
아니, 내가.
아까도 이거 나왔어.
아, 이건 중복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중복이다.
중... 어, 하연이 안 나온 거 아니?
아, 이거 이거 한 번도 안 나왔다. 이거 안 나왔다. 힌트인데? 뭐야, 이거, 이거 최고다. 이거는 중복이야.
어, 얘 거 먼저 봐.
왜? 드디어 재현이 나옴?
아, 이거 뭐야? 뭔 일이야?
야, 나 재현이 처음 뽑아. 와! 야, 야,
야, 이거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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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빨리 보여주라고 저거를.
진정해. 이게 되네. 야, 지금 이거 도와줘. 빨리 니가 니가 뽑을게.
야, 김.
아, 이거 재밌어서 어떡하면 우리 좋겠다. 이거 다 내 돈인데. <laughs> 재밌다, 얘들아.
야, 용돈 쓰기 너무 재밌. 내 게 아닌데도 너무 재밌는 거 싫어.
야, 나? 야, 나 알아줄게.
다 깔아.
뭐? 방금 이거 똑같은데?
이거 이거.
와! 와! 야, 없는 거야! 야, 미쳤다! 야, 드디어!
야,
야, 잠깐만! 야,
야, 이제 드디어 큰일이 일어난 거다.
야, 야! 야, 나 이거 진짜 없는 거야. 나 이거 하나 없어, 찬이. 좋겠다! 이게 되네.
아, 이거 참.
어, 중복이다.
중복? 아니, 야, 이거 있는 거야.
어, 이거 있다. 하나 있었음.
어, 이거 중복이네.
어. 아! 야, 나 다 모았다, 이거죠. 딴 거 가져오지. 이것도 잘.
저 다른 데서 갖고 왔는데?
근데 지금 똑같은 거. 잠깐만, 달라? 근데 야, 이거 지금 이재현 한 장도 안
야, 이거 보면 온다고.
아!
선닉 보면 온다고.
야, 아니 근데 나 진짜
선닉 보면
앨범을 못 빼놨을 수도 있잖아. 손이 진짜.
온다고.
아니, 나 아까 배웠던데 또 배웠음.
아, 또 보게.
똑같다, 똑같다. 와! 갑자기 이재현의 등장이란. 뭐지? 당황스럽구나. 아, 약간 다를 수도 있겠다, 포카. 어, 또 지연인데? 또 킨데? 누구야? 나 지연이 키 니가 야.
나 이, 이거 나.
왜?
왜 못 나? 뭐가 남자?
드디어 상자가 나왔니?
봐봐, 이거 봐봐.
어떡해. 야, 내 상자 안에 이재현 한 장도 안 나와.
야, 나한테 기록이다.
어, 이거 뉴 아니야? 어, 어, 오빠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똑같다. 이거 똑같다. 어, 지연인데? 왜? 또 지연이가? 아, 왜 이렇게 지연이가? 야, 이거 아니야, 나왔던 거야.
야, 이거 처음 아닌가? 이거 처음이야?
아니다.
개 많이 나왔어.
아니다.
야, 그럼 이거 볼게 지연일 수도 있.
여기도 지연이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그건 아닌 것 같다.
어.
누군지.
<laughs> 아니.
어, 몰라. 누군지 모르겠어.
어, 잘 나왔네.
아, 캡처.
Good, good.
아, 근데 내 포카가 없는데, 이거.
야.
어, 오케이.
아, 또 지연이 나왔다! 야, 갑자기 킥에서 이재현 봤지? 그러더라, 초록색. 오!
아니다, 핑크색, 핑크색. 얘는 핑크색.
핑크색이야? 아, 이거 중복이다. 선재다.